자, 진짜 워터보러 왔습니다. 진짜 워터보러 왔습니다. 우와, 진짜로 워터. 음, 그럼 시작합니다. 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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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. 오. 원. 자, 이제 워러블. 오, 우와, 요, 이건. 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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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. 오, 됐다, 됐다. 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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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. 우와. 어우. 그럼 뭐를 시작해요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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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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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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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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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, 우와, 우와. 지금! 뭐?
우리 충준, 충준. 우리 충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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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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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잠깐만.
월업에 왔습니다.
난닝구맨. 난닝구맨 뺐다.
아, 이제 에, 월업을 쭝, 쭝, 쭝. 어, 쭝, 오, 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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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쭝. 오, 여기 뭐야? 옆, 찡. 오, 오, 됐다. 월업을 통.
뭐라고 할까요? <laughs> 정, 좀, 좀, 음, 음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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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그럼, 좀, 좀, 그럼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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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 어, 아니. 저 여기도 그 모습을 보아야죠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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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우후. 정인. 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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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월급을 좀. 음, 어, 잠깐. 네, 오. 자, 이제 뜬그러지고 좀. 어? 오, 오. 백 킬로미터. 땀. 가자.